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어, 우리 그 도반
네.
수강생 제자분이 이 사주의 형국, 상, 형국의 틀을 가지고 어, 논을 청하러, 청하러 연락이 왔어요. 그쵸?
네, 네.
아, 자, 무엇이냐? 간단하게 시작을 할게요. 주제가. 이 사주가 일반격입니까? 특수격입니까?가 첫 번째 질문이거든요.
네네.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특수격이라면은 삼상격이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 사주가 어, 삼상격, 특수격인지 일반격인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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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물 임수일간으로 이렇게 나셨는데 주변에 보면은 쇠기운이랑 흙기운으로 해서 삼상격의 구조는 가지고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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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그 지지에 땅들이 크고 어, 술토, 큰 땅 술토도 일단 먼저 있고 주변에 보면 근데 위에 천간에 싱금싱금 이렇게 작은 쇠들이 그 흙들을 다 받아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밸런스가 맞- 안 맞지 않나.
음. 제가 그 채번님한테 누누이 말씀드리거든. 이 파일은
음.
허인 선생님 유튜브에서 초학들이 볼 수도 있고
네,
네.
우리 수강생 분들 중에서도 초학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중급 정도로 설명을 하거든요. 초급이 아니고.
네.
네,
아, 이 사람은 이제 임수 큰물로 태어났어요.
네네.
네,
그 주변을 봤더니 뭐 시간의 기토, 일지의 술토, 월지의 축토, 연지의 축토에서 흙기운이 형성이 꽤 돼 있어요.
네.
네.
어, 큰일 났어. 일간 입장에서는.
네.
관살을 맞게 생겼죠, 토극수로.
네.
네.
네네.
그래서 쇠를 찾아보니까 오우, 다행히 월간의 신금 작은 쇠, 연간의 신금 작은 쇠, 시지의 유금 작은 쇠기운이 있어.
네.
아, 그래서
형국 불렀네.
통관을 시킨다 이거야. 그렇죠? 뭐라고요?
형국 안 불러.
아, 형국을 안 불러주셨다고.
아, 그랬어요?
네네.
어휴, 죄송합니다. 금방 보복을 하시네, 채보님이. 자, 불러드릴게요. 신금의 축토 신축년,
신금의 축토 신축년.
신금의 축토 신축년,
신금의 축토 또 신축월,
신금의 축토 신축월.
신금의 축토 신축월,
임수의 술토 임술일,
임수의 술토 임술일.
임수의 술토 임술일,
기토의 유금 기유시.
기토의 유금 기유시입니다.
기토의 유금 기유시입니다.
어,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제가 어,
네.
채보님 덕분에 또 다시 한번 speaking을 할게요.
네네.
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물 임수죠?
네네.
그래서 주변을 봤더니 뭐 시간의 기토, 뭐 일지의 술토, 월지의 축토, 연지의 축토, 흙기운이 꽤 형성돼 있어.
네.
임수 입장에서 큰일 났죠?
네.
아, 관살을 맞게 생긴 거예요, 토극수로.
네.
그런데 주변에 얼른 쇠를 찾아야 되겠죠.
네.
통관을 시켜야 되니까.
네.
토생금 금생수로.
네.
네.
아, 저기 월간의 작은 쇠 신금, 연간의 작은 쇠 신금, 시지의 작은 쇠 유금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오 다행이야 그러고서 박수를 막 치려는 찰나에 어 일지의 술토가 거실리죠.
네.
네.
야, 이것 봐. 저 술토랑 축토, 축토가 한 땅덩어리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과연 저 작은 쇠들이 받아낼까? 받아낼까요?
못 받아냅니다.
못 받아냅니다.
아유, 못 봐. 역부족이네. 그러면은 술토는 임수를 공격하겠죠?
네.
물을 먹어버릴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네.
아이고, 이건 삼상격이 못 이루어졌죠.
네.
우리가 삼상격은 뭐야? 세 가지 오행이 어깨동무를 하는 거라 그랬죠?
네.
어깨동무를 했는데 키가 백칠십씩이야. 다.
네.
키가.
네.
그러면 어깨동무가 편하겠죠.
네.
근데 어떤 삼상격은 하나가 백구십이고 하나는 백칠십이고 하나는 백오십이야. 이게 안 되잖아.
네.
네.
바란스가.
네.
진행이.
네.
그렇죠? 오, 그래서 삼상격은 안 되는 걸로 합시다.
네,
자, 특수격 아니죠?
네.
일반격이에요.
네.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번 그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왕 공부가 시작됐으니까.
네네.
태어날 시간이 이렇듯 중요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어요. 한 시간 차이 막 네? 삼십 분 차이로 이십 분 차이, 십 분 차이로 엄청난 상황이 바뀌거든요.
네. 네, 네.
요런 사주들이 가끔 있어요. 자, 이 사람이 만약에 기유시가 아니고 조금 일찍 태어났다고 하자고요.
네. 네.
무신시에
네.
태어났다고 쳐요.
네.
야, 그럼 무신시가 된다면 신축년, 신축월, 임술일, 무신시가 되겠죠?
네.
네.
삼상격이 이루어질까요?
어, 네.
음.
저는 그 무신시가 되면은 그 시지에 이제 신금이라는 물을 품고 있는 또 큰 쇠기운이 또 놓여지게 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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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밸런스가 어느 정도 지금보다는 맞춰진다고 저는.
음. 어, 어느, 어느 정도, 그렇죠?
이 좀 다소 다소 저는 살짝 크기 부담스럽긴 해요.
네. 네. 음. 네.
그런데 다행히도 그 흙을 단단하게 해주는 볕이 뜨지 않아서 흙이 그렇게 단단해 보이지 않아서 밸런스가
네. 음. 음. 음.
네.
크게 에너지가 그렇게 파워풀하지가 않기
맞겠는 쪽으로 좀 갔어요.
네.
때문에 받아내겠다.
예, 예. 네네.
그렇다면 이 사람이 만약에 조금 더 늦게 태어났어.
술시요?
네.
경술.
경술시에 태어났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저는 이건 견해니까.
네. 그냥 저는 안 하셔도 돼요. 호인님인 거 우리가 다 알고 있거든.
예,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지지라고 하는 거는 그 안에 지장간이 있는 걸로 보여지잖아요.
응. 응. 예, 예.
그러면은 신금 안에는 무토라고 하는 에너지도 있고요.
예, 예. 응.
무토도 있고,
네.
응.
그 다음에 임수도 있고, 경금도 있는데, 이렇게 일지와 연, 아니, 시간에 이렇게 흙으로 딱 있으면 그 안에 있는, 신금 안에 있는 무토도 좀 힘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오히려 오롯이 시간에 떠 있는 경금이 편인의 역할로 천간에서 바로 오롯이 쇠기운으로 깨끗한 쇠로 금생수를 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임수도 있고, 경금도 있고. 음,
음. 자, 아까 근데 호인 선생님이
아, 네.
그, 그런 얘기를 한번 하셨거든. 아까 무신시일 경우에 받아낼 수 있을 것 같다.
네.
왜? 흙이 단단하지가 않아서 볕이 안 떠서.
아, 아,
그럼 술토가 더 단단할까요? 무토가 더 단단할까요?
술토가 더 단단하죠. 안 되겠네요, 그러면.
와, 술토가 더 단단하네.
아, 아,
그쵸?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경술시가 되면은 경금이 좀 부담이 되겠네 라고 할 수
어, 어,
음,
있겠죠?
예,
음,
그쵸?
예.
하지만 저는 카드를 경술시 쪽으로 하겠어요. 무신시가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자, 아까 말씀하셨잖아.
네네.
자, 무신시라는 거는, 신금이라는 거는 그 안에 경금의 파워가 한 칠십 퍼센트 담겨 있고, 그쵸?
네, 네네. 네, 네,
무토가 한 이십 퍼센트, 그쵸? 뭐 임수가 한 십 퍼센트 이렇게 담겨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원래 신금이라는 거는 오롯이 큰 수행을 하기보다는 칠십 퍼센트의 힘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어요.
네, 네,
근데 시간의 경금은 그냥 오롯이 경금이 백 퍼센트짜리거든.
네, 네,
음.
그쵸?
네.
어떻게 토금수가 더 가능할까요?
오롯이 깨끗한 불순물이 없는
네. 아, 토생금이 가능할까요? 네, 네, 네.
경술, 술.
경금이 더, 예, 흙도 받아내기도 하고 금생수도 깨끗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음, 음. 그쵸? 그래서 그거를 성립되는 건 제가 볼 때는 경술이 낫지 않을까.
네. 음.
근데 만약에 호인 선생님들 말씀대로 볕이 떴다 그러면 좀 분-, 힘들어요.
네, 예, 예, 맞아요.
그쵸?
네,
아예 경술에서 그 안에 쇠도 써먹고, 일지에 술토 안에 쇠도 써먹고 해서 토생금이 더 낫지 않겠나.
네, 네. 음,
삼상격은 그 균형이 더 낫지 않겠나 싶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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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선생님, 이 핵심 포인트는 지장간의 에너지 때문에 약간 변수가 생긴 걸로 이해를 해도 되죠.
당연하죠.
네, 네.
당연하죠. 채보님 이해되셨나요?
네,
약간 안 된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자, 호인 선생님한테 약간 안 되는 걸 한번 설, 저 말씀드려보세요. 자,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이게 이해가 안 됐어. 이거는 너무 끝나고 복귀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아니죠.
채보님처럼 이해가 안 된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해드려야 돼요.
음.
예.
네.
예.
전체적으로 그냥 이해가 안 돼요. 다시. 예, 다.
전체적으로 어, 어떤 게, 아, 예, 예.
저는, 예, 저는 이제 무토가 이제 단단한 흙이라는 거죠.
말씀하세요. 음.
무토도.
예, 무토도 흙이잖아요. 큰 흙.
큰 흙이고, 근데 술토가 더 단단하다고 아까 말씀하신 부분도 이해가 안 되고,
예, 예. 음, 네네. 네.
술토 안에 불이 있으니까.
술토는 건, 예, 건조하잖아요.
아, 불이 있어서,
불 때문에.
예.
예.
음,
음.
무토는 건조하다고 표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사주에
예,
음.
볕이 떴으면 화생토를 받았기 때문에 무토도 단단해져요. 흙 자체가.
예, 그러면 무신 시 같은 경우에 그 신금 안에 무토의 힘이 강해져서 더 이제 밸런스가 안 맞아진다고 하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음. 왜, 왜 강하, 아, 이게,
자, 신금 안에 무토의 힘도 있지만 신금 안에 뭐 경금 있죠.
네, 네.
예.
걔를 몇 프로 정도 보세요?
원래는 이제 전기 칠십 퍼센트.
그 정도밖에 없어요.
네, 네,
쇠의 기운이. 원래 지지의 쇠의 기운은 그 정도 보셔야 돼.
음,
그런데 시간의 경금은 오롯이 쇠죠, 그냥.
네.
그냥 토생금 받기가 더 용이하죠.
더, 아, 네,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이해되셨죠?
예.
솔직히 얘기해서 또 이해 안 돼서 또 할 거예요.
아, 이해됐어요. 이제 불이 들어오게 되면 다소 불리하지만, 이 지금 같은 형국에서는, 어, 경술시가 더 이분에게는
어. 응. 네. 어.
음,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신이라고 하면 지금 일지가 술토잖아요.
밸런스가 맞다. 음, 네, 네.
그리고 시간이 또 무토잖아요.
무토, 음,
그러면 신금 안에는 지장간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렇게 흙에 쌓여 있으면 저는 그 신금 안에 있는 흙의 에너지가 생- 조금 더 프론테이지가 올라간다.
에너지가 조금 더 올라간다. 음,
그러면 어, 이게 약간 좀 밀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네네.
자, 이해가 되신 거죠?
네,
아, 됐어요.
네,
네네.
네, 수업해요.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